종일TV는 맨날 봐도 재밌다. 이 뭐더라 꺼져라 이 개새끼. 이 씹새끼는 어째 욕을 해야지 정신이 차나. 뭐야 썩어지게 임마. 낸데 와서 종일이고 개나발 불지 말라. 어? 돌았나 이거. 아이 개같은 새끼 싸대기를 콱 차다니 밟아 죽여버리래. 조그마한 새끼. 종일이고 나발이고 내하고 비교하면 가는 애라고. 가한테 가서 전달해라 임마. 종일이 새끼한테. 똥대에서 내하고 만나자고. 가가 무슨 개뿔 방송할 줄 아나. 아니 어디 가서 집에 내용을 베끼고 쓰래. 그거 요는 게 방송인가? 아이고 정말 한심하다. 무슨 흑사회고 나발이고. 그 종일이 제일 처음에 방송 킬 적에 내 춤이 부는 것이 아니고 실시간 방송. 아이 씨발 개 같은 게 마. 이 제일 처음에 방송 킬 적에 시청률 얼마인지 안까? 1000명이라고. 1000명. 종일TV가 이튿날에 방송 킨 게 700명이야. 3일 만에 방송 킨 게 500명. 그리고 다섯 번째 방송 기간 100명도 없어. 막말로 해서 종일TV 한 달 내 실시간 방송 해보세요. 방송 30명도 안 돼, 20명도 안 된다고. 가가 무슨 방송 할 줄 안까? 내 그래도 가보다는 낫지. 가 지금 키우면 10명도 안 나와. 종일TV 보고 방송 켜라고 하세요. 가 10명 나오는가 봐라고. 가 무슨 방송을 한까?